안녕하세요. 이 핸드폰 녹, 녹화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오랜만이에요. 지금 우선 핸드폰 내일 맞추러 갈 거고요. 지금 이거 애들 그 놀이 막 노래 틀어주던 핸드폰인데 집에 굴러다닌 거로 지금 찍고 있어요. 제 거 핸드폰 완전히 작살나 버려가지고 뭘 하지를 못해요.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버튼도 안 눌러져요. 여기 위로는 아예 버튼이 아예 안 눌러져요. 지금 우리 지금 사진 경인데 경이 얼굴 보이도 않아요. 이 핸드폰이 옛날 거라. 근데 이것도 애들이 숨겨놓은 거 겨우 찾은 거예요. 왜? 음, 맘마 먹어. 오늘은 좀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볶음밥으로 줬어요. 좀 이따가 애들 이걸로 부족할 것 같으면 그냥 고기 구워 먹을 건데 애들 고기 조금씩 주려고요. 밥에다가. 그 안에 잠들면 어쩔 수 없고요. 이걸로 영상이 올라갈라나 모르겠네요. 이 핸드폰이 너무 느려가지고. 애들 상태는 많이 좋아졌고요. 좀 이따 애들 간식 안 자고 간식 먹게 되면 그거랑 같이 해서 올릴게요. 화질도 별로 안 좋네요. 핸드폰이 후진 거라. 이, 이 핸드폰 예전에 자장가 틀어주려고 그 했던 거라. 왜 그렇게 쳐다볼까 우리 경이는? 우리 테이는 인상 좀 피고 먹지? 응? 경이 너도 인상 피지?
여기밖에 안 비치고 있었어. 왜 다 안 비춰지지? 줌을 최고로 했는데. 밥을 먹고 있으면서 까까를 찾아. 오늘 진짜 정신없이 바빴어요. 응? 얼른 먹어. 오랜만에 저도 고기 먹으려고, 고기 구워 먹으려고 고기 사왔어요. 이 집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 냄새가 좀 오래 가더라고요. 잘 먹기 좋네. 아빠가 좀 요새 좀 편했는데, 근데 좀 답답했지. <laughs> 이제 아프지 말자. 그 아빠 핸드폰 좀 그만 보시고. 얘들이 힘이 좋아져갖고 핸드폰을 막 찢어버려, 막 찢어버려. 또 핸드폰 꺼져. 지 혼자 막 핸드폰 꺼져. 켜지도 않아요. 막 꺼졌어요, 꺼졌어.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접어버리면, 접어버리면 핸드폰이 꺼져버려요. 그러니까 항상 피고 있어요. 아예 버튼 안 눌러지기 전까지는 바꿔야 되는데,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것들 뭐 사진이나 그런 것들 다 뭐 필요한 것들을 다 옮겨야 되기 때문에 어쩔 다 보시 또 이렇게 누르다 보면 또 켜져요. 좀 켜져라.
안 뺏어 먹어. 안 뺏어 먹어. 핸드폰이 안 켜져. 핸드폰도 안 되고 이렇게 와 너무 답답하고 미치겠더라고요. 벌써 다 먹었어? 음, 예. 벌써 다 먹었어? 아빠 양을 너무 적게 해서. 오늘은 우선 일단 애들 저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좀 이따 혹시 간식 먹게 되면 그거랑 같이 올릴게요. 빠빠 해줘. 빠빠해. 오랜만에 빠빠 한번 해주세요. 싫어? 왜 눈을 왜 반입밖에 안 떠? 태희야? 빠빠. 고기. 애들 돼지고기, 돼지갈비는 줘봤어도 돼지 여기 삼겹살은 처음, 처음 줘봤는데 저도, 저도 될라나 모르겠네요. 근데 먹기는 엄청 잘 먹어요. 많이 주면 안 되겠죠. 저는 완전 애기 때 선지도 막 먹고 그랬다, 선지도 막 먹고 그랬다던데. 선지도 먹고 뭐냐 그 어렸을, 어렸을 때부터 막 잉어, 잉, 잉, 잉어 즙인가? 아직도 기억나요. 진짜 먹기, 먹기 싫었는데 억질로 먹었던 것 같아요.
애들 챙겨주냐고 저는 싸먹지도 못하고 있네요. 밥은 떠주면 또 밥도 먹지도 않네. 아, 응? 우리 경이는 먹네. 밥 먹었으니까 고기도. 알았어, 니까 한 손 댈게. 응? 재희도 밥에다 같이 먹자. 재희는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음, 밥에다 먹어야지 뭐든 맛있지. 아까 애들이 밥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간식을 줄라다가 밥을 좀 더 줄 겸 삼겹살도 했어요. 야! 음이 놀래라. 오늘은 여기까지. 그 핸드폰 이상해가지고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막 흔들리고 또 잡히도 않고. 걸치지 마. 어, 머리가 손오공 머리야? 우리 경이는 들고 마시네요 고기를. 또, 또 주라고. 오늘 여기까지 찍을게. 빠빠이. 동상 올라갈라나 모르겠네요. 빠빠이 해주세요. 음, 예.